청년 세대는 말할 것 없고 조기 퇴직한 장년 세대도 일자리가 없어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시대 상황과 거의 비슷한 경제적으로 열악한 환경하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스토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의 배경은 약 2000년 전 팔레스타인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힘들고 어렵게 살았습니다. 로마의 압제 하에서 정치적으로는 불안했고 경제적으로는 바닥을 치고 있었습니다. 설상가상 그들은 바쳐야 될 세금이 너무 가중해서 일상의 삶을 사는 것조차도 너무나 힘겹게 하루하루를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전세를 비롯해서 종교세 명목으로 수입의 15%가량을 바쳐야 했습니다. 또 로마 정부에도 수입의 13% 정도를 바쳐야 했습니다. 수입이 있으면 그것의 약 28%를 바쳐야 됐기 때문에 그 세금으로 인해서 생활 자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가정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다가 유대인들의 종교세 등은 수입과 전혀 상관없이 일정하게 바쳐야 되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점점 더 피폐해져 갔습니다. 그의 농사가 잘 되지 않으면 땅을 팔아서 세금을 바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일반 유대인들은 그들의 토지를 잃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당시 팔레스타인의 인력시장은 이른 아침부터 일자리를 찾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 당시 하루 노동 기준 시간은 12시간이 통상 관례였습니다. 해뜰 무렵인 오전 6시부터 일을 시작하면 해질 무렵인 오후 6시까지 일해야 하루에 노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농사 지을 땅이 없었기 때문에 날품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데 그날 일을 하지 못하면 가족들이 굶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노동을 하고 품을 팔아야 아이들도 먹을 수 있고 가족들이 생계가 유지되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 유대인들이 살아갔습니다.
오늘 내가 노동하지 않으면, 품을 팔지 않으면 가족이 굶는 겁니다. 그래서 인력시장은 일거리를 찾은 수많은 사람들로 폭발할 정도의 많은 사람들이 몰렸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포도원 주인의 포도원에는 일거리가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주인이 인력시장을 통해서 그 일거리를 찾는 이들에게 일을 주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또 제3시에, 또 제6시에, 또 9시에, 11시에도 이 포도원 주인은 인력시장에 가서 사람들을 구해서 포도원에 일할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의 시간 개념은 우리의 지금 timetable과는 조금 다른 시간이었습니다. 오전 6시를 0시로 계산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간에 6시간을 더하면 오늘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우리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3시는 오전 9시, 6시는 낮 12시, 9시는 오후 3시, 그리고 11시는 오후 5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후 6시까지 일을 하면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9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거늘. 이 짧은 구절에는 많은 스토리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일용직 노동자의 하루 일당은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하루 12시간 일해서 받을 수 있는 액수였거든요. 그런데 한 시간만 포도원에서 일했는데 그 주인이 이 노동자에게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주었습니다. 이것을 지켜보던 다른 품꾼들이 쾌재를 불렀습니다. 오늘 본문 10절 말씀은 다른 품꾼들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먼저 온 자들이 더 받을 줄 알았더니, 한 시간만 일했음에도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주었으니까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일했던 이 일꾼들은 더 많은 품삯을 받으리라 계산하면서 기대치가 굉장히 상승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대와는 딴판으로 주인이 이른 아침에 온 사람이나 또 오전 9시에 일하기 시작한 사람, 12시에 일하기 시작한 사람, 3시에 일하기 시작한 사람, 그 사람들에게도 한 데나리온만 그들의 품삯으로 노임으로 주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품꾼들이 11절 말씀처럼 주인을 원망했습니다. 그중에 특히 이른 아침이나 오전 9시부터 일을 시작했던 그 품꾼들의 원망이 훨씬 더 심하게 주인에게 아주 비난하는 마음으로 원망을 터뜨렸습니다.
우리가 오후 5시에 온 사람들보다 몇 배나 더 열심히 일을 했는데 어떻게 그 사람들과 동일하게 임금을 줄 수 있느냐고 따져 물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이때 원망하는 일꾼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3절에 15절 말씀인데요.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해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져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의 포도원에서 일어났던 그 스토리입니다. 제가 질문 하나를 좀 드리겠습니다. 오후 5시가 되어서 일하러 왔던 이 품꾼은요, 그럼 하루 종일 뭘 하다가 무엇을 하다가 그 시간 되어서 그 인력시장에 나타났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뭐 하면 놀다가 그 늦은 시간, 이제 한 시간만 지나면 하루 일과가 다 끝나는 거잖아요. 그 시간에 인력시장을 찾아왔는가 하는 것입니다. 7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7절 말씀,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그들이 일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하루 종일 인력시장을 찾아다녔는데요, 누구도 그들을 일꾼으로 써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 일과 거의 다 지나고 오후 5시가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때 주인이, 포도원 주인이 나타났는데요, 인력시장에 가보니까 오후 3시에 인력시장에 없었던 사람, 그 사람들의 모습이 보여진 거예요. 포도원 주인이 그때 나타난 사람들도 데리고 가서 포도원에서 일하게 해 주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비록 그들은 오후 5시에 그 인력시장에 나타났지만은요, 이곳저곳 인력시장을 찾아다니면서 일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정말 일하기를 원했지만은 그들은 일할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말씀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쓰는 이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전 이해를 가지고 한 가지 더 좀 질문을 나눠보면요, 이날 포도원에서 일한 품꾼들 중에서 누가 가장 기뻐했을까요? 그리고 누가 가장 절망적이었을까요? 오후 5시에 일을 시작해서 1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도 한 데나리온의 노임을 받았으니까, 그때 일을 시작한 그 사람들이 가장 기뻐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일했는데도 단 한 시간 일한 사람과 똑같은 그 노임밖에 받지 못했던 사람들이 가장 절망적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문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고 묵상해 보면요, 이른 아침부터 일을 시작한 그 사람들이 가장 기뻐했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일거리가 없어서 이곳저곳 인력시장을 찾고 또 찾고 기웃거려야 했는데, 그날은 얼마나 다행스럽게도 아침부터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침부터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이제 오늘 자신이 일을 할 수 있었기에 내 아이들도 먹일 수 있게 된 겁니다. 내 아내도 먹일 수 있게 됐습니다. 적어도 며칠 동안은 오늘 받은 이 노임으로 우리 가족들이 굶지 않고 살 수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채워졌기 때문에 그날 하루 종일 일하는 가운데도 포도원의 일이 아무리 고되었다 하더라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이 일꾼들은 일했음이 틀림없을 겁니다. 노임을 받기 전까지, 일을 마치고 노임을 받기 전까지, 한 시간 일한 품꾼과 같은 그런 노임을 받기 전까지는요, 그들은 정말 기뻐했지 않겠습니까? 그 노임을 받았을 때 상당히 기분이 좀 상했을 수도 있었지만 말입니다. 본문의 내용을 보면 가장 절망적이었을 사람은 오후 5시에 포도원에 일하러 온 그 품꾼들 아니었겠습니까? 일하길 원했어요. 이곳저곳 인력시장을 찾아 나섰어요. 그런데 일꾼들이 넘쳐난 거죠. 이곳저곳 다 찾아보았지만 어느 곳에도 자기들을 품꾼으로 불러가지 않았어요. 내가 가장인 거예요. 난 가장인데 내가 오늘 일하지 않으면 내 아이들도 굶어요. 내가 오늘 일하지 않으면 내 아내도 굶어요. 오늘도 힘들지만은 내일 모레도 가정에 그 앞이 보이지 않는 고통 속에 오늘 집으로 또 돌아가야 돼요. 당장 먹고 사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앞날도 불투명하기 그지없어서 그 상소에 오후 5시까지 보냈어요. 얼마나 절망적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오후 5시에 그 인력시장에서 포도원 주인이 자신들을 불러준 거죠. 오후 5시까지 정말 절망 가운데 이 품꾼이 보냈음이 틀림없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데 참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교우들 중에 일을 하고 싶은데, 정말 일을 하고 싶은데 일을 할 수 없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일터는 오픈을 해놨어요. 근데 수입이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교우들이 정말 적지 않습니다. 목사인 저는 교회에서 주는 녹을 받아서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생계를 유지하는데 크게 힘들지 않게 저는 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우들의 생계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를 자주 듣게 되지 않습니까? 코로나19 상황에 처해 있는 교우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가슴이 답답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이런 마음이 들 때는요, 참 목사로 살아간다는 것이 참 힘들고 아프기도 합니다. 먹고 사는데 별 문제 없는 제가 강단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데 이게 교우들에게 얼마나 공감이 되는 말씀이겠는가? 제가 강단에서 말씀을 증거하는데 얼마나 설득력이 있는 말씀으로 우리 교우들의 마음밭에 이게 와닿을 수 있을까? 매번은 아닐지라도 말씀을 전하면서 이런 고민과 이런 아픔이 제게 있는 것은 저의 현실입니다. 포도원에서 일하게 돼서 정말 기뻐했던 그 품꾼들, 오후 5시까지 일하지 못해서 절망 가운데 아파하고 힘들어했던 그 품꾼들, 그들의 그 모습과 우리 교우들의 얼굴들이 오버랩되면서 겹쳐졌을 때 정말 가슴이 답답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이런 부담과 힘든 그런 마음이 제 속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은혜 베푸셔서 말씀을 통해 제게 깨쳐주셨어요. 포도원 주인은 일거리를 찾는 그 품꾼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며칠 동안 그들이 이러한 양식을 먹고 살 수 있도록 그 사람들, 품꾼들 일하게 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양식을 며칠 동안이만 해결해 주었거든요. 그리고 끝인가? 오늘 본 말씀 속에 그리고 끝인가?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요, 그리고 끝이 아닙니다.
일을 찾고 있는 자들에게 일거리를 제공하시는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의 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제 인생의 생의 문제가 먹고 사는 문제든 또 다른 문제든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의탁을 하게 되면요, 우리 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으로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일깨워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그 하나님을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고 신뢰하고 있는가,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길에 이 포도 품꾼들처럼 다양한 생의 문제를 염려하기도 하고 절망 속에 추락하기도 하고 또 기뻐하기도 하고 즐거워하기도 하며 우리 살아갑니다. 이런 상황 환경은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데요, 근데 그 현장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은 죽으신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아침에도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는 까닭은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이 사실이 우리들에게 정도의 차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믿어져서 우리 이 자리에 지금 함께하고 있잖아요. 그 하나님은 경제적인 문제를 비롯한 우리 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시잖아요. 절대 주권자시고 천지를 만드신 그 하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어떤 생의 문제가 닥치더라도 우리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고 그분을 바라보면 우리 생의 문제는 다 해결될 수 있습니다. 서울역 2층 대기 좌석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두세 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가 로비를 아주 신나게 뛰어다니면서 놀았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실수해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세상이 떠나갈 듯이 큰 소리로 아이가 울음을 터뜨리며 아빠를 찾았습니다. 그때 갑자기 어느 곳에서 그 아이의 아빠가 달려나가서 아이를 일으켜주고 가슴으로 꼭 안았습니다. 세상이 떠나갈 듯 울음을 터뜨리는 그 아이가 아빠 얼굴을 보는 순간에 이제 더 이상 울지 않고 미소 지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한순간에 이런 놀라운 반전이 가능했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그렇게 자지러질 듯이 울던 아이가 한순간에 그 얼굴을 미소로 채울 수 있었습니까?
아빠 얼굴 본 거죠. 아빠가 자기를 이렇게 세우고 꼭 안아준 거죠. 아빠가 느껴지고 아빠가 직접 자기를 아는 거잖아요. 큰 울음이 환한 웃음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요 하나님이 우리 아빠 되심을 믿으시죠? 우리 생의 현장에서 우리의 고통 속에 있을 때, 아픔으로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의 한가운데 던져졌을 때, 요 하나님이 나의 아빠로 믿으시면요, 우리 고개 들어 그분 쳐다봅니다. 그분이 우리를 이렇게 세우시고 꼭 안아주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 믿고 주의 얼굴 바라봅니다. 주의 얼굴 바라보면 우리 생의 문제가 놀랍게도 즉시든 점차적으로든 생의 문제가 사라지고 마침내 우리 승리 마침표를 찍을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믿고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5절 전반부는요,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것이 이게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전적인 뜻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어떤 사이입니까? 우리 보고 자녀라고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 뜻대로 하시는 것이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필요한 것, 우리의 소망하는 것 주시고자 그분이 우리의 아빠시고 그분이 은혜 베푸시는 거잖아요. 이 사실이 믿어지면 오늘 우리가 어떤 형편 상황 속에 있더라도 주의 얼굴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눈을 떠서 주의 얼굴 바라보면요, 이 아이가 세상이 떠나갈 듯이 울다가 울음 그치고 환한 미소를 지었던 것처럼 우리도요, 생의 문제로 고민하고 갈등하고 세상 속에 도저히 길이 없다 생각하다가도 주의 얼굴이 보여지고 느껴지면 우리도 환하게 미소 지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아빠가 되십니다. 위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방식입니다. 위기를 통해서 잠시 질주를 멈추고 달려온 길을 되돌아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그래서 위기는 우리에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위기가 한국 교회의 희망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일깨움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대 상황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존재 체험되는 것만으로도요, 우리는 희망이 있는 겁니다. 가장 힘든 것이 경제적 상황일 수도 있고요, 자녀의 문제나 또 어떤 관계 문제나 또 건강의 문제, 여러 생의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존재가 내게 체험되는 그것 그 자체만으로도요, 여러분과 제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심으로 오늘 우리 시대 상황 속에, 특별히 코로나19 상황으로 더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 오히려 내 인생길에 또 한국 교회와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가심이 우리에게 꼭 믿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믿음이 있으면요, 이 믿음대로 내 삶 속에 실제 상황으로 이거 체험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 실제 상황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체험한 사람이잖아요. 과거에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셨는데 지금 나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지 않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 믿으시고 코로나19 이 상황을 잘 이겨나가시고 하나님의 전적인 뜻대로 우리 삶 속에 지금 은혜 베푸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고 오늘도 주의 능력을 덧입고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나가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은 이런저런 일들로 요란하고 시끄럽지만 우리 마음이 주를 향하게 하시고 예배자로 주께 나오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코로나19를 비롯한 시대적 상황이 점점 더 어려워져 우리 가정도 일터도 살림살이가 힘들어지고 일거리가 없어서 생긴 문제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사오니 주님, 가정마다 일터마다 주의 손길의 도우심을 기대합니다. 절대 주권자이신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살아난 주의 백성들 주께도 세상 속에서도 귀하게 쓰임받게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또 일거리가 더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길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의 도우심으로 가정과 일터가 경제적으로 더 넉넉해질 수 있게 주님 도우시고, 우리 생의 문제가 점차 점점 더 점점 시간이 지나면 그 시간의 문제일 뿐 다 해법을 찾고 마침내 승리 마침표를 찍는 주의 백성들의 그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의 은혜의 나래 속에 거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